오늘의 짧은 이슈입니다. 요즘 길에서 마주친 군인에게 배려를 베풀고 있는 훈훈한 시민들의 사연이 자주 전해지고 있죠. 이 가운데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지하철에서 군인을 본 한 여성이 황당한 민원을 넣었다는 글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지난 2022년에 올라온 글인데요. 보시게 되면 지하철에 군인이 앉아있길래 문자로 민원을 넣었다며 사진 한 장을 첨부했습니다. 대화 내용을 보면 군인들이 왜 자리에 앉아있냐며 방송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이에 민원 담당 공무원은 고객님, 군인들도 자리에 앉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또다시 왜냐고 질문하여 고객님, 군인은 왜 앉지 못하냐고 반문합니다. 담당 공무원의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왜 저에게 질문을 하냐며 지금 상담하는 분 성함을 알려달라고 대답하는데요. 이후 문자는 끊겼지만 공무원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 신고하고 싶다고 토로했습니다. 이를 본 대부분의 네티즌들은 당연히 글쓴이가 잘못했다며 지적했는데요. 그러나 오히려 댓글을 통해 퇴근길에 사람 많은데 군인 여러 명이 나란히 앉아있길래 화가 나서 민원을 넣은 것이라며 담당 공무원 딱 봐도 남자인 것 같아서 태도에 대해 항의하려고 한다고 말도 안 되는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사연을 접한 사람들은 불법 촬영을 한 A씨에게 처벌을 해야 한다. 저 신고하는 사람이 왜 대한민국에 있는지 민원 좀 넣어야겠다. 당장 빨리 추방해줘라. 왜요? 이난리 머리 좀 치고 싶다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한 줄 브리핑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브리핑, 대한민국 군인을 지켜주세요. 자, 여기서 잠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뉴스 보는데 갑자기 이게 뭐야 하실 건데요. 무료고 뭐고 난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왜냐면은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다면 이미 여러분들은 30초 시청을 하셨다라는 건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시청만 하셔도 무료로 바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나와 있죠. 어떤 것을? 바로 10,000원만 사두시면은 300억 부자 될 코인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맞습니다. 조금 오버했어요. 하지만 이 정도로 크게 수익폭을 가져가실 수 있는 코인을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서 대부분 모든 분들이 그러실 거예요. 왜 이걸 무료로 주지? 라고 하실 텐데 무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니까 그게 사소하지만 얼마나 귀찮은지 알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의미로 구독자분들에게만 선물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도 난 무료 싫다 하시는 분들 얼마든지 넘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30초 시청하셨고 아깝잖아요. 그쵸? 자, 큰 거 하나 온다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주식과는 다르게 코인, 특히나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합니다. 보세요. 지금 12,000%. 근데 이게 오히려 떨어진 겁니다. 한두 달 전만 했을 때도 이미 3만 퍼센트가 넘었던 코인이에요. 자, 뉴스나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큰손 블랙록, 그레이스케일, 이번엔 땡땡땡, 트럼프 유죄 판결 후 정치 밈코인 땡땡땡 급등, 48시간 만에 9배 급등한 수상한 코인, 비트코인 거래량 추월한 상장 첫날 500% 폭등한 이 코인, 비트코인 ETF 국내 운용사 새 먹거리 10조 원 시장 온다, 땡땡땡 하루 만에 1775% 폭등한 이 코인. 자, 트럼프 추정 주소 보유 암호화폐 가치가 1,000만 달러가 돌파했어요. 이게 지금 하나로 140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국가부도 위기에도 존버, 대반전 벌어진 엘살바도르. 자, 이렇게 상승장이던 하락장이던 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은 언제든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또 두 가지나 가져왔어요. 이 중에서 가장 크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추천을 드릴 거고요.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미 조금 조금씩 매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박인 건요, 거래량이 나오기 지금 시작을 했는데 이평선까지 정배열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고래들 또한 매집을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얘네가 과연 멍청해서 이렇게 그냥 담고만 있을까요? 아니죠. 얘네는 생각보다 영리합니다. 자기들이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앞뒤 안 보고 달려드는 애들이 고래, 즉 기업, 기관, 세력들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난 뒤에는 특히 이 국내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설거지를 해버리죠. 그래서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으로 가져온 거고요. 이거 적어도 두 달에서 세 달 뒤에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왔을 때 사람들이 좀 많이 알게 될 겁니다. 자, 하락장인데 암호화폐 큰손들이 땡땡땡 사는 이유는 대박 수익률 4500%. 자, 과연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일까요? 자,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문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두 분이 아니라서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지금도 현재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 개인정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가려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당장은 하고 싶지 않은데 또는 나는 주식 빼고는 해본 적 없다라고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제가 딱 수익 드실 정도만 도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궁금해서 또는 한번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여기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그냥 딱 두 글자 완료, 나 시청 완료했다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